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이번에 제가 사례 분석으로 이 마켓컬리를 선택하게 된 이유는요. 아주 젊은 나이에 여성이 이 온라인 쇼핑몰을, 식재료를 공급하는 온라인 쇼핑몰을 창업하게 된 과정과 그리고 마켓컬리가 이 성공할 수 있었던 핵심적인 요인들이 어, 지금은 아주 트렌드에 아주 잘 맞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앞으로 어떤 분야를 융복합해서 자기 개발을 해야 될지 거기에 대한 지침이 되는 것도 같았습니다. 그래서 이 마켓컬리를 제가 예, 분석을 하게 됐는데요. 내용을 보시면서 방금 말씀드렸던 부분을 여러분들께서 중점적으로 보시면서 예, 시사점을 얻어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음, 듭니다. 예, 우선 마켓컬리는 여러분들 너무 잘 아실 거예요. 전지현 씨가 이 광고에 나와가지고 이 트럭으로 새벽 배송을 하는 그런 모습이 매우 인상적이었잖아요. 자, 그래서 마켓컬리는 음, 이천십오 년에 설립된 신선식품, 그래서 식재료 전문 온라인 쇼핑몰입니다. 그래서 이 마켓컬리가 창업할 초기에는 어, 아침 식자재 배송 사업이어서 이 식자재를 공급하기가 아주 어려웠다고 합니다. 그래서 삼성이라든지 아워홈이라든지 이런 유명한 그룹계 회사도 아니고 지역 내에 특화된 그런 중소기업도 아니었기 때문에요. 어떤 시장이나 현장 어디에서든 이 식재료를 거래할 그런 조달하기가 힘들었다고 해요. 그래서 대부분 이 식재료를 조달해 달라고 했을 때, 식재료를 납품해 달라고 했을 때 문전박대를 당했었다고 합니다. 이 새벽 배송의 원조라고 볼 수 있는 이 마켓컬리는 현재 연 사천억 원, 어, 이상의 그런 매출 규모로 성장을 했고요. 이 시장 점유율은, 이 업계의 시장 점유율은 사십 퍼센트 이상을 유지하면서 현재 업계 일 위를 달리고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유통업계의 강자라고 볼 수 있는 에스에스지, 쓱이라고 광고하는 데 있잖아요. 에스에스지 닷컴이나 이 롯데 홈쇼핑, 그리고 여러분 잘 아시는 쿠팡. 그래서 이 시장에 뛰어들고 있는 상황이지만 아직까지 이 마켓컬리를 따라잡지 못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보-, 보여드리는 부분은 이 마켓컬리의 온라인 쇼핑몰 사진입니다.
자, 여기에 나와 있는 홀푸드가 뭐냐면요, 이 마켓컬리가 벤치마킹한 곳입니다. 이 마켓컬리는 미국 슈퍼마켓 체인 브랜드인 홀푸드와 유사한 컨셉인데요. 이 홀푸드는 미국의 유명한 유기농 마켓으로 자리 잡고 있는 그런 기업입니다. 한국에서는 잘 모르죠? 근데 이게 미국, 캐나다, 영국, 어, 많은 나라에 약 삼백 개 이상의 매장을 갖추고 있는 슈퍼마켓 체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곳에서는 유기농 제품만을 전문적으로 판매하면서도 급성장해서 월마트 등 월마트와 같은 이런 대형 할인점 있잖아요. 이 대형 할인점이 이끌었던 유통업계의 판도를 바꾸고 있는 그런 기업입니다. 그래서 자체적인 필터링을 통해서 트랜스지방, 화학조미료, 색소, 감미료, 보존료 이러한 것들을 제외한 자연식품만을 취급하는 그런 곳이었는데요. 이 마켓컬리와 비슷한 유형의 이 쇼핑몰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참고로 보시고요. 자, 마켓컬리의 창업자 김슬아 씨의 모습입니다. 이 김 대표는 민족사관학교를 졸업했다고 해요. 그리고 미국 보스턴에 있는 웰슬리 대학에서 정치학을 공부했었다고 해요. 전공 분야가 좀 다르죠. 그리고 이후에 이 골드만삭스, 이 세계적인 금융기업이죠. 골드만삭스에 취업을 했다고 하는데 당시에 수억대 연봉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김 대표는 상사가 이런 말을 했대요. 앞으로 일 년간 편하게 일해라 라는 상사의 말에 아, 여기는 더 이상 배울 게 없구나 라고 생각하고 사직서를 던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후에 금융계와 컨설팅 기업을 거쳐서 이렇게 유통업계에 발을 딛게 된 것인데요. 이 개인적인 동기에서 시작이 되었다고 해요. 이 개인적인 동기가 어떤 거였냐면요. 이, 이 김 대표가 이 내가 먹고 싶은 음식을 판매하고 싶은 욕구로 시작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이 먹거리에 아주 관심이 많았다고 해요. 그래서 성인이 된 후에도 늘 먹는 것은 아주 잘 챙겨 먹는, 어, 그런 사람이었다고 하는데요. 이 평소에 채소 그리고 고기, 과일 같은 이 품목별로 좋은 상품을 구매하기 위해서 여러 마트들을 순회하고 돌아다닐 정도로 먹거리에 아주 신경을 썼던 일상생활이었던 거죠.
그런데 이렇게 이 마음에 드는 식재료를 찾으려면 이곳 저곳 돌아다니면서, 어, 시간을 보내야, 보내야 했기 때문에 이 그녀가 생각한 양질의 식재료를, 좋은 식재료를 한 곳에서 구입하고 싶다는 그런 생각에서 이 마켓컬리가 시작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마트마다 셀 수 없이 많은 물건들을 갖다 놓고 고객에게 선택권을 준다면 이 마켓컬리는 이 대부분의 마트가 그렇잖아요. 대부분의 마트에서는 많은 종류의 여러 가지 식재료를 갖추는 이 양적인 부분에만 신경을 쓴다는 거죠. 그런데 이 마켓컬리는 직접 신선한 식재료를 선별해서 가장 완벽한 상태로 고객에게 전달하는 것을 목표로 한다는 거죠. 본인이 직접 선별을 해준다는 거죠. 그래서 일명 식재료 큐레이션 서비스를 선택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 쇼핑몰은요, 큐레이션 쇼핑몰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식재료를 본인이 직접 골라서 가장 좋은 식재료만을 판매하게 된 것이죠. 어, 이 올해 이 김슬아 대표가 삼십칠 세라고 하니까요. 당시에 오픈했을 당시가 이천십오 년이기 때문에 삼십이 세 정도 되지 않았을까 싶네요. 그래서 curation이라는 말 자체가 국내에서 많이 통용되고 있지 않은데 이 대부분의 마트가 방금 말씀드린 대로 상품을 다양하게 진열하는 데만 초점을 맞추고 좋은 품질의 제품을 선별하는 것에는 별로 신경을 쓰고 있지 않았다는 거죠. 그래서 이 좋은 품질의 제품을 선별하는데 본인이 직접 이 식재료를 골라서 소비자에게 전달하는 curation이 되겠다는 생각을 이렇게 하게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의 마켓컬리가 탄생하게 된 것이죠. 어, 제가 이 사람의 사진을, 어, 이렇게 찾을 때마다 항상 이렇게 박스를 들고 있더라고요. 홍보를 하려는 것이겠죠. 그렇지 않으면 이 본인 회사에 대한 애정이 굉장히 각별하다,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이 마켓컬리라는 이름 어떻게 생겼는지 볼게요. 이 마켓컬리라는 이름의 뜻은 이 culinary, 어, culinary가 식문화의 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영어 단어인 culinary에서 시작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회사, 회사명은 이천십오 년에 서비스 오픈을 위해서 마지막 날 정해진 것이라고 하는데요. 이 회사 설립을 위해서 사 개월 동안 준비를 했다고 하는데 이 짧은 기간 동안 이름보다는 이 입점시킬 생산자를 찾는데 이 중요했던, 어, 이 김 대표가 이름 짓, 짓는 것을 뒤로 좀 미루고 있었다고 해요. 그래서 시간에 쫓겨서 급하게 떠올린 키, 키워드가 푸드와 오가닉, 유기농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결국 처음 결정된 이름은 푸드바스켓 그리고 올가 플러스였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이 이름이 직관적으로 느껴지지 않고 그리고 또 경쾌하고 어, 친숙하긴 하지만 기존의 푸드나 오가닉 너무나 많잖아요. 그래서 차별화되는 키워드가 뭐가 있을까 생각을 하다가 이 식재료 중에 컬리플라워라는 식재료가 있어요. 그래서 앞글자인 컬리만 따로 이렇게 계속 곱씹어 봤던 거죠. 그랬더니 이 친한 친구 이름 같았다라는 느낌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culinary의 스펠링과도 어울려서 여기에 마켓이라는 단어를 붙여서 만들게 된 것이죠. 그래서 마켓컬리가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을 종합해보면 새로운 식문화를 선도하는 기업으로 나아가야겠다는 의미가 탄생이 되게 된 것이, 되게 된 거죠. 그리고 이 색깔, 이 마켓컬리의 색깔 보라색에 대해서도 많이 궁금한데요. 아주 예쁘죠? 이 컬러에 대해서도 식재료가 돋보이게 하는 색이 무엇일까 고민을 했습니다. 그래서 보통 식재료는 초록색이나 주황색, 노란색 이런 것들을 많이 떠올리는데 너무 흔한 색깔이잖아요. 그래서 이 다양한 식재료의 색감을 분석하다가 문득 보라색이 식재료 색감을 도드라지게 한다고 느껴서 이 최적의 보라색을 찾기 위해서 이 피피티에 컬러라는, 컬리라는 브랜드명을 쓰고 계속해서 본인이 찾았다고 해요. 직접 한 거죠. 디자이너가 한 게 아니라. 이렇게 결정된 컬리 퍼플 컬러, 컬러라고 하는데 이 컬리 퍼플 컬러가 바로 이렇게 결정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마켓컬리의 이 지금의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형성하는 데 아주 큰 도움이 됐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마켓컬리가 탄생하게 된 배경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김슬아 대표가 제가 봤을 때는 아주 강단이 있는 그런 사람이 아닌가. 그리고 또 하나는 어, 이렇게 성공한 사람들의 어, 특성이 딱 한 가지가 있어요. 그게 바로 꼼꼼하다는 거죠. 그래서 일상생활에서도 식재료를 선택할 때도 굉장히 꼼꼼하게 좋은 식재료를 선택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하다가 음, 이러한 그 서비스를 직접 본인이 선택한 식재료를 소비자에게 갖다 주는, 그래서 어떻게 보면 타겟층이 명확하게 있잖아요. 식재료를 고품질 식재료를 쓰는 본인과 같은 소비자를 타겟으로 이렇게 만들게 된 것인 거죠. 그래서 이 이천십구 년 트렌드 제가 책을 보면서 거기에 이 세포마켓이라는 키워드를 봤는데 이 타겟이 굉장히 소비자의 욕구가 다양해지면서 이 타겟도 굉장히 정하기가 힘든데 이런 마니아층을 위한 특정한 타겟을 위한 어, 이 상품 그리고 이 마케팅이 결국에는 이 확장세가 더더욱 있다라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어, 지금 현재 가장 트렌디한 그런 분위기를 반영한 어, 그러한 브랜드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마켓컬리가 어떻게 성장할 수 있었는지 이 전략을 보면서 마켓컬리의 성공 이 시사점을 저희가 찾아볼게요. 자, 마켓컬리의 전략의 첫 번째는 이 친환경 소재의 포장지라는 거예요. 회사 탄생에서부터 이 신선과 친환경을 강조한 마켓컬리는 종이로 소재를 바꿔 세상을 이롭게 하는 그러한 슬로건을 걸고 배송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샛별 배송 냉동 제품 포장에 사용하는 이 스티로폼 박스부터 친환경 종이 박스로 변경을 했다고 하고요. 그리고 비닐 완충 포장재 있죠? 이거는 종이 완충 포장재로, 그리고 비닐 파우치와 지퍼백은 종이 파우치로, 박스 테이프는 종이 테이프로 모두 바꾼 것이죠. 그래서 플라스틱이나 스티로폼 그리고 비닐 사용을 최소화시켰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친환경 소재를 사용함으로써 이 기업의 이미지 그리고 나아가서는 지속적인 경영이 가능하도록 어, 만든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전략 부분은 굉장히 내용이 많은데 어, 오늘은 마켓컬리가 어떻게 탄생하게 됐는지 그 대표의 스토리부터 이 마켓컬리의 저, 어, 전략 첫 번째인 친환경 소재의 포장지를 사용했다 하는 것까지 봤고요. 다음 시간에 이어서 이 마켓컬리의 전략 부분 더 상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아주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